우리 몸의 모든 체중을 지탱하며 지내는 발, 심장에서 받은 혈액을 다시 몸으로 올려보내는 역할을 하고 있어 제이의 심장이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웰빙 시대를 맞이하여 부쩍 사람들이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늘 양말이나 신발에 가려져 있어 발 관리를 소홀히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뿌리 역할을 하는 발을 잘 관리해야 신체가 건강할 수 있습니다. 애틀랜타 티비가 써니웰 공인 신발치료사 이선혜 대표님과 만나 발 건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여기 써니웰에 나와 있는데요.
네.
사장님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려요.
예, 저는 이선혜라고 하고요. 어, 저는 이제 씨패드라고 어, 발에 대해서, 신발에 대해서 공인 라이센스를 받은 사람이고, 그리고 저희가 요새 새롭게 medical supply를 add를 했습니다. 발에 대한 거, 건강에 대한 그 보조기구를 준비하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공인 신발치료사 자격증을 취득하셨다고 하는데 정확히 그게 어떤 일을 하시는 건가요?
네네. 씨패드라는 것은 Certified, 어, Board Certified Pedorthist라고 하는데, 신체를 분석할 수 있고, 그리고 아, 발의 아치를 살려서 어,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직업이죠.
발 건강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실 수도 있는 부분인데 우리가 왜 발 건강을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할까요?
네네. 사실은 아치가 무너지면 어, 발목, 무릎, 허리 다 문제가 옵니다. 그래서 발의 문제는 전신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뇨 환자분들은 특히 발 건강을 잘 관리해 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이유에서 그런 건가요?
네. 네네. 당뇨 환자가 되시면 일단 순환의 문제가 오시고, 심장에서 피를 내려주면 발이 펌핑해서 올려줘야 되는데 그 순기능이 떨어지게 돼 있죠. 감각도 참 무뎌지고, 그래서 당뇨 환자는 조그만 상처도 큰 상처로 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럼 발 건강 관리법은 어떻게 저희가 관리해야 좋은지 알려주세요.
네. 보통들 평발, 까치발 그러면 그냥 발이 평발이기 때문에 걷기 힘들고 까치발이기 때문에 서 있기 힘드시다고 그냥 쉽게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아치가 해주는 역할은 우리가 걷고 뛰고 할 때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아치가 무너졌으면 빨리 그거를 복원을 시켜서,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이빨이 없으면 틀니를 해갖고 씹을 수 있는 기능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소화도 잘 되고 하듯이, 어, 발의 아치가 무너졌으면 그 무너진 아치를 복원을 시키시면, 어, 건강하게 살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라이센스를 취득한 게 orthotic fitter도 있고 네 가지 라이센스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전문적으로 필요하신 부분을 채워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써니웰에서 메디케어도 받고 계신다고 하는데 메디케어가 적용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고 또 어, 환자분들이 뭘 준비해 오셔야 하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네네. 네. 네. 저희가 지금 이제 워커, 어, 지팡이, 그리고 여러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음.
당뇨 환자들은 신발과 교정구, 그리고 당뇨 혈당 측정기 등이 있고요. 혹시라도 어, 발에 문제가 있거나 어, 당뇨로 인해서 순환이 안 되시는 분들은 주치의와 상담하시면 거기서 어, prescription 써주시면 그걸 저희한테 갖고 오셔서 어, 다음 단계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Duluth H마트 플라자 좌측에 위치한 써니웰은 현재 당뇨 신발, 지팡이, 압박 스타킹 등 여러 발건강 제품들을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점에 방문하실 경우 공인 자격증을 취득하신 전문가 대표님이 직접 발 사이즈, 발폭 넓이, 족궁, 걸음걸이를 꼼꼼히 체크하신 후 본인에게 적합한 신발 추천과 인솔을 주문 제작해드립니다. 인체 축소판이라고도 불리우는 발 건강 유의하셔서 건강한 신체 유지하시길 바랍니다.